할렐루야. 오늘은 10월 24일 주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1장 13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이 말씀 가지고 제목은 도리어 긍휼을 입은 자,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1935년 미국이 대공황을 통과하고 있을 때입니다. 경제적으로 엄청 어려울 때인데 그 당시 뉴욕 시장이 라과디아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clears throat> 항상 그 카네이션 꽃을 이제 옷깃에다가, 양복 옷깃에다가 꽂고 다녀가지고 리틀 플라워, 작은 꽃이라는 그러한 별명을 받았고요. 유대인인 키가 작은 시장이었기 때문에 리틀 플라워, 작은 꽃이다, 그런 별명을 받은 사람인데 <clears throat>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1935년 1월 엄청나게 추운 날이었습니다. 밤에 마침 그 형사재판소에 판사가 <clears throat> 일이 생겨서 라과디아 시장이 직접 그 재판석에 앉아가지고 재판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보니까 <clears throat> 재판하다 보니까 어떤 아주 남루한 차림의 여자가 한 사람 붙잡혀왔습니다. 붙잡혀가지고 왜 붙잡혔나 봤더니 빵을 훔치다가 주인한테 붙잡혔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기 남편은 자기를 버리고 도망갔고 자기 딸도 병들어 있고 <clears throat> 또 두 명의 손자들이 있는데 먹을 게 없어가지고 너무 굶주려서 빵을 훔쳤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그 빵집 주인은 거기 와가지고 <clears throat> 이 사건을 취하지 않겠다. 왜냐하면 너무 지금 우리 동네에 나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clears throat> 이 여자한테 벌을 좀 주셔야 된다. 그래서 동네 사람들한테 이런 일 하지 못하도록 좀 레슨, 교훈을 줘야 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clears throat> 라고 시장이 한숨을 쉬더니 그 여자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I've got to punish you. 내가 너한테 벌을 내려야만 된다. The law makes no exception. 법은 예외가 없다. 다 적용돼야 된다. 그러면서 벌을 주는데 네가 10달러를 벌금으로 내든지 그렇지 않으면 열흘 동안 감옥에 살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말하면서 시장이 일어나가지고 자기 주머니에서 10달러를 꺼내가지고 자기 모자에다 넣어가지고 놓고 나서 뭐라고 말했냐면 그 법원에 있는 경찰한테 주면서 이 모자를 가지고 전부 돌려라 그러면서 이 여자한테 내가 <clears throat> 10달러 벌금을 부과한 것처럼 여기 지금 방청석에 앉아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뉴욕 시민들에게 1인당 50센트씩 제가 벌금을 부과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딸이 아프고 또 두 손자가 <clears throat> 굶주리고 있는 이런 사람들을 돌보지 못한, 이웃으로 돌보지 못한 책임을 지고 여러분이 1인당 50센트씩 그렇게 벌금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벌금을 부과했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날 신문에 이게 아주 대서특필됐는데 그 내용 보면 전부 거친 돈이 47불 50전이었고 그중 50센트는 빵집 주인에게 주었고 나머지 47불을 이 가난한 여인에게 주었다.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뭐 지금 뉴욕의 라구아디아 공항이라고 하는 공항이 있는데 아마도 이 유명한 시장의 그런 이름을 따서 만든 공항 같아요. <clears throat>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볼 수 있는 것은 정말 이 여인은, 가난한 이 여인은 사도 바울 말처럼 도리어 긍휼을 입은 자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하기를 내가 전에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었다 그랬습니다. 내가 마땅히 벌을 받아야 마땅한 사람이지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이 나에게 벌을 주고 책망하시기는커녕 오히려 나를 불쌍히 주셨다. 그리고 나를 사랑해 주셨다. 그리고 나를 주님께서 이러한 참 사도라는 엄청난 직분을 선물로 주셨다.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 저희들 모두는 도리어 긍휼을 입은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하나님 앞에 죄인들이요, 우리의 모든 <clears throat> 죄로 말미암아 마땅히 벌을 받아야 하지만 예수님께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벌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긍휼을 베풀어주시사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 나오는 것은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죠. 성경 보면 <clears throat> 선지자 엘리사 시대에 이스라엘에 많은 문둥병자, 나병 환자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도 치료받지 못하고 오직 시리아 사람, 아람 사람, 나아만 장군만 치료받았다. 예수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5장 27절에 또 선지자 엘리사 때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을 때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여러 번 공격한 그 아람 나라 혹은 시리아라는 나라의 장군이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많은 피해를 하나님의 백성에게 안겨준 사람이죠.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지뢰가 전쟁을 해가지고 얼마 전에 그 아합 왕을 죽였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그 아합 왕의 아들인 여호람이 왕이 되었는데 이 사람이 문둥병에 걸려가지고 이스라엘을 찾아왔어요. 찾아와가지고 왕한테 나를 좀 고쳐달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 왕이 화가 나가지고, 아니 내가 하나님이냐, 어떻게 문둥병을 고치느냐, 그러고 화를 냈습니다. 그때 엘리사가 사람을 보내가지고 그러지 말고 그 사람 나한테 보내시오 갔더니 엘리사가 말하기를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씻으라 그래가지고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어가지고 문둥병이 다 낫고 그 살이 어린아이같이 휘어졌다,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나아만 장군이야말로 정말 도리어 긍휼을 입은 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한테 너무 나쁜 짓을 하고 침략하고 이스라엘 왕을 죽였던 그런 참 죄인인 이 사람이 그 이스라엘에 와가지고 하나님의 벌을 받아야 마땅하지만 벌을 받기는커녕 문둥병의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게 됐습니다. 내가 이제는 이 세상에 참 신은 하나님밖에 없는 줄 알고 다른 신은 절대 섬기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 말씀처럼 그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땅에 수많은 문둥병자가 있었지만 한 사람도 하나님에게 치료받지 못했는데 오직 이방인이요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힌 이 죄인 나아만 장군만 문둥병에서 하나님께서 치료를 해 주셨습니다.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벌받아 마땅한 자격이 없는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문둥병을 치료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으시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야말로 도리어 긍휼을 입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벌을 받아 마땅하지만 벌 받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오히려 긍휼을 입은 자가 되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나아만 장군처럼 나의 죄 때문에 벌받아 마땅하지만 예수님 만난 후에 예수님 은혜로 말미암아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또 하나의 아주 유명한 도리어 긍휼을 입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요한복음 8장에 나오는 간음하다 현장에 붙잡힌 여인이죠. 여인은 뭐 누가 보더라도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혔기 때문에 율법에 따라서 돌에 맞아 죽어야 될 그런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후에 죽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를 살려주셨죠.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 말씀 한마디로 그를 죽이러 왔던 모든 사람들이 다 물러가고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 말 말씀으로, 한 마디 말씀으로 그를 용서해 주는 말미암아 책망을 받는 대신 사랑을 입었고 그날 사형을 당하는 대신 생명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은인이죠. 심판 대신 오히려 긍휼을 입었습니다. 사망 대신 오히려 생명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는 바람에 아침에 끌려와가지고 예수님을 만났지만 예수님을 만나는 바람에 도리어 긍휼을 입은 위대한 참 인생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도리어 긍휼을 입은 그러한 사람이 다 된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8장의 이야기를 보면 예수님은 새벽에 성전에서 설교하고 계셨고 그때에 많은 사람이 모였다 그런 내용이 나오고요. 요한복음 8장 1절부터 11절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님께 와가지고 <clears throat> 이 모세 율법에 의하면 간음하는 현장에서 붙잡힌 사람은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 당신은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시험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시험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만약 예수님께서 이 여자에게 돌로 쳐 죽이라 그러면 그것은 로마의 법을 어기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국법을 어긴 자로 예수님을 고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사형은 유대인들이 <clears throat> 할 수 없도록 로마 정부가 반드시 로마의 허락을 받아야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여자를 죽이라 그러면 로마 법을 어긴 자가 돼가지고 고발당할 수 있고요. 만약에 그 여자를 죽이지 말라, 용서해줘라 그러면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 자로서 유대인들이 <clears throat> 율법을 어긴 사람이라고 또 유대 당국에 고발할 수 있는 그러한 고발의 근거가 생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러한 트랩, 그 덫에 예수님을 함정을 만들어 놓고 예수님을 곤란하게 만들고 예수님에 대한 참 예수님을 <clears throat> 죽일 수 있는 그러한 근거를 찾고자 하는 그러한 유대인들의 함정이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그렇게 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 이 사람들이 <clears throat> 율법에 따라서 이 여자를 돌로 치라 그랬지만 율법을 어기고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에 보면 그 <clears throat> 여자 혼자 죽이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간음을 했으면 남자도 있을 거 아닙니까? 남자와 여자를 둘 다 죽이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신명기 22장 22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하는 것이 드러나거든 동침한 남자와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악을 제하라. 다 죽여야 됩니다. 근데 여자만 끌고 나왔다는 것 자체가 지금 율법에 맞지 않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지금 누가 여자를 이렇게 함정에 빠뜨려가지고 예수님한테 끌고 나오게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남편을 두고 바람을 피워가지고 남편이 그렇게 이 여자를 아침에 노려보다가 많은 사람과 함께 현장에서 집회했는지, 혹은 이 여자를 <clears throat> 사랑하는 어떤 사람이 이 여자를 이게 돌에 맞아 죽게 하려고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이런 음모에 걸려서 예수님에게 이제 끌려 나온 사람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러자 예수님께서 성경 보니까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 당신은 이 여자한테 뭐라고 말할 겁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을 안 하시고 땅바닥에 글씨를 썼다 이렇게 나와요. 계속해서 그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물어봅니다. 아니 예수님, 이 여자를 죽이라고 하든지 살리라고 하든지 대답 좀 해보세요. 자꾸만 물어보지 않기 때문에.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일어나셔가지고 말씀 한마디 하셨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다시 땅에 앉으셔가지고 글씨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돌을 들고 여자를 죽이러 왔던 그 살기 등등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갑자기 그곳에 엄청난 정적이 흐르게 됐고, 너무나 예상하지 못한 예수님의 기가 막힌 대답, 놀라운 대답 때문에 모두 다 그냥 돌을 땅에 내려놓고 어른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다 그 자리를 떠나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 없는 자가 너희 중에 있으면 먼저 돌로 쳐라. 그 말 한마디에 그냥 다 물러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 죄 없는 자가 있습니까? 딱 한 분 있습니다. 예수님입니다. 그 외에는 그 여자에게 돌을 던질 만한 죄가 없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다 죄인입니다. 어떻게 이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양심의 가책을 느꼈는지, 성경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그들이 다 물러갔다 그랬는데 갔는지 그래서 알지 못하지만, 우리 한 가지 아는 것은 사람이 예수님께 나오면 예수님 앞에서는, 하나님이신 예수님 앞에서는 사람들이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능력이죠. 그 순간 예수님의 능력으로 사람들은 자기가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 죄인인가, 내가 저 여자한테 손가락질 할 수 없는, 돌 던질 자격 없는 그런 죄인이라는 것을 깊이 깨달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러분, 베드로도 예수님 만나가지고 그러잖아요. 주여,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 그럽니다. 그렇게 말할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에 올라가지고 설교를 하시고 나서 설교가 끝난 후에 베드로에게 그러죠. 베드로야, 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베드로가 그럽니다. 우리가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 주님 말씀하시니까 말씀에 의거해서 한번 가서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그물을 내렸는데 너무 고기가 많이 잡혀가지고 동무들한테 손짓해가지고 와서 좀 도와달라 그러니까 와가지고 그물을 건져 올렸는데 두 배 가득 채우도 너무 많아가지고 배가 막 잠기겠다 그 정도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너무 놀랐습니다. 평생 목사만 하시고 업을 안 했던 이 사람이 어떻게 고기가 어딘지를 아시고 그 시간에 깊은 곳에서 고기가 안 잡히는 것이 상식인데 그곳에서 엄청난 고기가 잡히게 하시는가 너무 놀랐는데, 그러면 우리가 예상하기에 베드로가 와가지고 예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생각지 못하게 예수님 말씀 때 따랐더니 어마어마하게 고기를 많이 잡혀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야 되는데 그런 얘기를 안 하고 와가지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서 그랬습니다. 왜 베드로는 그랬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 영광 가운데 고기를 잡게 하는 그 예수님의 능력과 영광 가운데 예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면 동시에 예수님의 그 영광이 비치는 순간에 베드로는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가 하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능력이죠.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 만났을 때 사람들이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가 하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이사야도 환상 중에 천국에 가죠. 천국에 가서 하나님께서 높고 높은 보좌에 앉으신 것을 보았고 그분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하였고 그 다음에 스랍 천사들이 나와서 여섯 날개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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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야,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 이런 찬양을 부를 때 이사야가 갑자기 하나님 앞에서 뭘 느꼈죠? 내가 얼마나 더러운 죄인인가 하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가 말하죠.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야. 더러운 사람이라는 거죠. 입술이 부정한 사람 가운데 죄인들 가운데 가면서 감히 나 같은 사람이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다. 화로 당하여 망하게 되었도다. 어떻게 하면 좋냐. 난 죽어 마땅한 죄인이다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깊은 죄를 하나님 앞에서 만나면, 하나님 앞에 서면 깨닫게 돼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어쨌든 이러한 참 그 장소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 한마디를 듣고 자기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 깨닫게 되고 죄를 많이 지은 어른부터 죄를 적게 지은 어린아이까지 차례차례 다 떠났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기가 막힌 대답을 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그들의 모든 그 함정을 피할 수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께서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러는 바람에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은 모세 율법을 어겼다 그렇게 비난할 수도 없고, 그러고 누가 이 여자한테 돌 던진 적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로마 당국에 가가지고 아니 이 사람이 돌을 던지라고 그랬다. 그래서 이 여자를 죽였다. 불법적으로 사형을 <clears throat> 지시했다. 이런 명목으로 예수님을 로마 당국에 고소할 수도 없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 말씀은 그래, 너희들 말대로 율법을 어겼으니까 돌로 쳐라. 그렇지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러나 성경 보니까 그들이 모두 다 양심의 가책을 심하게 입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무도 돌을 들어서 감히 이 여자를 치지 못했던 거지. <clears throat> 여러분, 정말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놀라운 광경이었습니다. 다 떠나고 예수님과 여자만 남았습니다. 물론 예수님 제자도 남았겠지만, 와, 어떻게 그렇게 되죠? 자, 정말 놀라우신 분입니다, 예수님. 그렇죠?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모든 사람이 떠난 후에 여인을 책망하거나 조롱하거나 비난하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도 그런 말씀 안 하시고, 여인아, 너를 고발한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하는 자가 없느냐? 너 보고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없느냐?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집에 가고 다시는 이렇게 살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여인을 오히려 용서해 주시고 긍휼히 여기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즉 여인은 뭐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거기서 죽을 수 있죠. 사형을 받아도 뭐 할 말이 없는 여인이었는데 사망을 받는 대신 정말 주님 주시는 생명을 얻었고요. 도리어 예수님의 긍휼을 받고 예수님의 불쌍히 여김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과 함께 혹은 나아만 장군과 함께 이 여인은 도리어 긍휼을 입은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누구든지 지금 이 순간이라도 끌려나가면 우리는 모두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여인처럼 현장에서 죄짓다 붙잡힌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외 없이 저나 여러분이나 마찬가지로 우리는 다 죄 가운데 살기 때문에 여러분 다 죄 중에 있습니다. 끌려나가면 현장에서 붙잡힌 사람들입니다. 그런 예수님 만나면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책망하거나 정죄하거나 비난하거나 조롱하지 않습니다. 이 여인이 한 것처럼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 예수 믿고 회개하는 자는 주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내가 너를 죄인이라고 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아무도 너한테 죄인이라고 말할 수 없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 의롭다 하시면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그렇죠? 로마서 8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를 의롭다 정죄하지 않았는데 누가 너를 정죄하겠느냐? 그러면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의롭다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정말 <clears throat> 그 여인을 도리어 불쌍히 여기시고 도리어 긍휼히 여겼다. 도리어 긍휼함을 입은 여인이 되죠. 그것처럼 예수님이 오늘 나에게도 저 여러분에게도 도리어 긍휼함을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바로 내가 너 같은 죄인을 위해서 이 땅에 내려왔다. 바로 너 같은 죄인을 찾으러 내가 내려왔다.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이 여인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내가 네 죄값을 치르러 십자가에 죽었다. 내가 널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은 이유는 바로 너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다. 여러분, 그 여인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 말씀에 요한복음 12장 47절이죠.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다. 로마서 8장 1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아무도 정죄할 수 없습니다. 아무도 죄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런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즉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고 우리는 죄인이라는 것을 얼마나 누구든지 얼마나 또 잘 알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에게 그런 말씀 하신 게 아니죠. 여러분, 예수님이 정말 예수님을 신성 모독하고 비방하고 뭐 교회를 핍박하고 크리스찬들을 박해하던 그 바울을 만나가지고 한마디라도 바울을 정죄했습니까? 넌 죄인이다 그러지 않았습니다. 나는 너를 사랑하는데 너는 왜 나를 핍박하느냐. 와, 기가 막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죄책감으로 시달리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오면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한 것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다가오시사 우리 귀에 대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씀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누구누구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와, 여러분, 나 같은 죄인에게 예수님께서 오셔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이 말씀 한마디면 모든 것이 용서받고 죄인이 아니라고 선포하는 거잖아요. 정죄받지 않는다는 나를 의롭다 하시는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십니다. 여인을 향했던 예수님의 마음, 똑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똑같은 긍휼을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예수 앞에 나와가지고 도리어 긍휼을 받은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아주 그냥 감격해서 말합니다. 심판을 받아도 내가 도리어 긍휼함을 입었다. 이거 봐라. 나 같은 죄인이 도리어 긍휼함을 입었다. 여러분, 그게 바울만의 고백일까요? 저 여러분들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을 이 말씀 한마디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는 말씀 한마디로 죽음에서 구출해 주셨습니다. 죽어야 되는데 죽을 뻔했는데 생명을 주셨습니다. 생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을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선물로 주셨죠. 선물로. 저 여러분들도 모두 다 예수님 때문에 생명을 얻고 영생을 얻고 죄 용서함을 얻었습니다. 도리어 긍휼을 입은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모두 다 선물로 주셨죠. 믿음도 선물이요, 죄 용서함도 선물이요, 영생도 선물로 주신 줄 믿습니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그랬습니다. 이제 그렇게 살지 말고 그 불륜관계 남자와 그런 생활을 청산하라. No longer go on sinning. Make a clean break with sin. 더 이상 그러지 말고 더 이상 그렇게 죄를 지면 안 된다. 네 삶을 바꿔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네가 가서 네 삶을 정리하고 그 남자랑 관계를 끊고 네 생활을 정리하고 나서 오면 내가 너 용서해줄게 그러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현장에서 아직 그 남자와의 관계도 청산하지 않은 상태에서 죄인 가운데 있을 때 그 여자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예수님께 나오면 여러분, 내가 아직 죄인 되었는데 제대로 회개도 못하고 제대로 내 생활도 정리하지 못하고 아직까지 죄 중에 있는데 불구하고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셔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신다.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내가 이제 네 죄를 다 용서한다. 너는 그렇게 죄 짓는 그런 음란한 생활을 이제 그만해라. 여러분, 이 여인이 행동으로 어떤 행위로 구원을 받고 용서받았습니까? No. 아직 여러분 행위가 하나도 변한 게 없어요, 여러분. 그러나 그 자리에 와서 예수님께 회개한 마음과 예수님 믿는 믿음을 주님께서 보시고, 물론 그 표현이 안 나왔지만 예수님 다 아시니까 사람이 마음속에 뭐가 있는지 믿음과 회개하는 그 마음을 보시고 예수님 그를 용서해 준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오늘 하나님께 나와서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하고 예수님만 믿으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걸 믿으면, 그분이 3일 만에 부활하신 걸 믿으면 우리는 심판 대신 긍휼하심을 받고 우리는 하나님께 비난과 책망을 받는 대신 주님의 위로와 사랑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사도 바울처럼 도리어 긍휼을 입은 자입니다. 나는 나아만 장군처럼 아무런 자격이 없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자입니다. 나는 요한복음 8장의 간음한 여인처럼 똑같은 죄인이지만 예수님께 나와 도리어 긍휼을 입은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도리어 긍휼을 입은 자다. 이 말씀 한마디가 오늘 여러분의 가슴을 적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